무도 태권도로 거듭나기 위한 태권도 지도자를 위한 이론 총 17강 중 10강으로 무도태권도 수련에서 정신의 의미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무도를 통해서 수양되어지는 정신이나 스포츠를 통해서 얻어지는 정신을 통틀어 운동정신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나 무도는 무술로 행하는 정신이 있고 스포츠는 스포츠대로 스포츠 정신이 있습니다. 무도와 스포츠 정신은 부분적으로 일치하는 점도 있지만 서로 완연히 다릅니다. 따라서 이것은 서로의 장점을 참고해 보완은 할 수 있어도 각각의 특성상 동일시될 수 없으며 스포츠라는 개념을 통한 한 개인의 부분적인 면은 보충할 수 있지만 민족적 밑바탕의 사상적 정서를 감싸기에는 미흡합니다. 이러한 정신의 차이는 운동 종목 선택에 따라서 수련의 방법이나 과정 등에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무술 수련은 그 운동이 내포하고 있는 이상과 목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수련의 형태와 과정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즉, 무도, 격투기, 스포츠 등은 정신적으로 그 지향하는 바가 다르므로 수련의 과정이나 형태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얻고자 하는 목적이 다르면 운동의 방향과 결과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무도 정신에 의한 수련과 격투기나 스포츠 정신으로 하는 운동의 동일성을 부여하여 무도의 수련과 일상의 건강유지를 위해 하는 운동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혼동하고 있습니다. 무술 동작들에 대한 수련의 의미와 방법과 과정이 있고 스포츠는 그 나름대로의 과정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련은 서로 참고할 수는 있겠으나 엄격히 따지면 근본적인 정신의 바탕상 혼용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동일시하게 되면 수련과 정신에서 오는 괴리가 발생합니다. 다시 말하면 실기 수련에 있어서 무도 정신으로 수련을 한다고 하면서 격투기나 스포츠와 같은 운동의 형태로 할 수는 없으며 격투기나 스포츠를 하면서 무도 정신에 맞춰서 수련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태권도는 현재 스포츠화되어 세계화는 되었으나 그로 인한 무도성의 퇴색은 태권도가 가지고 있는 수련을 통해서 서로가 상생하는 기능을 저버리는 결과를 가져왔고 이것은 태권도 수련이 지향하는 목적과는 배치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계화된 스포츠 태권도의 문제점을 보완하고 태권도가 가지는 본래의 수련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경기화된 태권도 수련을 정신 수양과 수련 이치에 입각한 무도 태권도로 재정립을 하고 이를 수련의 근본으로 삼는 것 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때문에 태권도 수련 목적에 대한 방향을 무도 태권도 수련의 개념으로 설정하고 수련을 해야 태권도 수련에서 오는 수련의 의미를 알 수 있으며 수련에서 얻고자 하는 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정신에는 보이는 정신과 보이지 않는 정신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정신은 사상 또는 추상적인 것을 추구하는 정신이며 보이는 정신은 끈기와 투지, 지구력, 참을성, 용감성 등 강해지고자 하는 것입니다. 스포츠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보이는 정신에 대한 함양은 귀가 따갑도록 들어왔으며 그로 인해 그러한 것만이 우리의 정신 주체가 되어버린 결과 그것이 전부인 줄로 착각합니다. 그러나 무도 태권도를 수련함으로써 얻어지는 정신은 보이지 않는 정신 안에 보이는 정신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보이는 정신만을 무도 태권도 정신이라 이해한다면 그것은 큰 것을 버리고 일부분만을 취한 것으로 강해지는 것만이 무도태권도 정신의 전부가 아니며 그것은 무도태권도 수련에서 얻어지는 정신의 한 부분으로서 넓은 부분을 접어두고 한 부분에 집착하는 것으로 올바른 무도 태권도를 수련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일제시대라는 암울한 식민시대를 접하면서 타국무술인 가라데가 도입됨에 따라 우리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남의 정신까지도 흡수하게 되었으며 이것이 가라데에서 추구한 보이는 정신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태권도 수련에서 추구하는 정신세계는 우리 고유의 정신세계에는 안 보이는 정신, 즉 도적인 개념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므로 전통적인 우리의 개념과는 어긋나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구별 없이 전통이라는 이름하에 태권도 정신으로 정의하고 수련하고 있는 우리에게 고유의 정통 정신보다는 타류의 개념이 강한 정신이 우리의 정신으로 둔갑하여 우리의 정신을 퇴색하게 만들고 있는 것이 태권도 정신입니다.
우리 민족 고유의 정신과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태권도 정신은 의미상 틀리는 것으로 태권도 정신이 잘못 이해되면 수련이 잘못 수련되고 수련이 잘못 수련되면 오히려 육체나 정신에 해가 되므로 태권도를 통한 태권도 수련의 목적에 부합하는 태권도 정신 개념부터 재정립해야 합니다. 현재의 태권도 정신은 군인 정신이며 스포츠에서 추구하는 1등이 되고자 하는 것을 우선으로 하는 스포츠 정신인 것입니다. 가라데 동작 안에 우리 얼이 들어있다 할 수 없습니다. 수련되어지고 있는 태권도 동작들이 상당 부분 우리의 동작이라고 우기면서 수련하고 있는 일본 문화적 동작을 통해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외색의 정신이 흡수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태권도 수련을 통해 진정한 우리의 민족의식이 녹아있는 우리의 정신을 느끼고 간직하고자 하기 위해서는 하루라도 빨리 사상과 원리와 이치가 맞는 우리의 동작으로 태권도 수련 동작들이 재정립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론합니다. 다음 11강에서는 태권도 역사와 가라데에 대해서 강론합니다.